자, 지금은 지진을 얻으려고 왔어요. 기술머신 지진. 화원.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화원으로 들어가서 최종 던전의 동굴에 들어가면 바위를 넘어서 첫 번째 있다고 하네요. 지진 약간 징그러진 거 인정. 맞아. 이 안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 동굴 안에 들어가래요. 뭐야 이거. 뚜. 아이고 왜 이래. 동굴이면 여기잖아. 말로 바꿔야 되겠다. 여기 어디에 있어? 아닌데 이건 몬스터폴인데? 갈림길에서 아래로 가는 건가? 아, 헷갈린다. 잠깐만요. 뭐야 이거. 내려야 돼. 아, 이게 텍스트가 끊겼어. 잠깐만요. 어디 갔어? 아, 이거 켜놓을 걸 그랬네. 지진이 바위를 깨면서 가면 있다는데? 어? 이거 같은데요? 아니네. 그라운드 코트. 아까 바위? 여기? 바위 깨면 줘요? 여긴가? 아, 이거구나. 여기 있었네요. 예. 여기 그렇게 해서 지진을 얻었습니다. 이렇게. 아, 지진 여기 있었구나. 예, 지진 얻었네요.